평범하고 싶은 가영.
평범한 사람들은 다 이런 데 와서 밥 먹고 사진 찍고 그러는 거야.
음. 안 평범한 너는 진짜로 어디 가고 싶은데?
가영이 진짜 가고 싶어하는 곳에 지니는 바로 데려가 줍니다.
난 네가 좋아.
내가 왜 좋은데?
넌 감정을 읽을 필요도 없고 튼튼하고 뭐 가끔 빛도 나고.
내가 오늘 너에게 최고의 암흑을 선물해줄게.
지니의 마법으로 암흑 속에 별빛만 보이게 되자
이제야 별이 좀 보이네.
친구 말이 생각나는 가영.
아, 왜?
해.
뭘?
남자가 별 보자 별 봐라 뭐 그러잖아? 그럼 백 퍼센트 키스 타이밍이야.
키스.
야, 아니거든? 와, 정령을 뭘로 보고.
그런 게 어딨어. 왜 안 해? 좋아. 그럼 가만히 있어. 내가 한다.
생각보다 너무 밍밍한 키스.
뭐야, 원래 이래?
아니,
다시 해볼게. 다시 해도 똑같아. 이게 뭐가 좋다는 거야?
틀렸어. 내가 하면 달라져.
정령에 달라도 너무 다른 진짜 키스. 정령이 이래도 되는 걸까요?